여러분, 나들이를 떠나보세요.
어디로요? 어디로요?
요즘 막 한강도 좋고요.
네. 중간은 안 돼요?
벚꽃이 요즘 만개했잖아요. 예.
네, 벚꽃 다 졌습니다.
벚꽃 다 졌어요?
네.
벚꽃 그럼 이기는 곳으로 혹은 비기거나, 예. <laughs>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요즘 근황이 어떻게 되세요?
제 근황은, 지구가 자전을 하죠.
네네네.
지구가 자전을 하듯이, 이 몇만 년 동안 변함없이 자전을 하듯이, 제 인생도 28년간 자전하고 있어요.
좌절하듯이. 네. 좌절하죠.
<laughs> 좌절 no, 자전.
아, 전,
네.
공성전.
아니요, 자전도 좋고, 뭐, 고구마전도 좋고, 감자전도 좋고.
네. <laughs> 진짜 막 던지네.
<laughs> 요즘 미키 씨는 <laughs>
미키 씨가 뭐예요? <laughs> 되게 오랜만에 들어요, 미키 씨.
오늘 모습이 되게 미키라고 하고 싶어요.
게임에서 항상 미키 미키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요. 게임 하세요?
어?
게임 좀 끊으세요.
저기요, 같이 하잖아요. <laughs>
<laughs>
네.
저는 예. 그렇죠.
뭘. 네.
미키가 멍청해 보여. <laughs> 네, 아무튼 여러분들, 예.
네.
그리고 아세요? 지구가, 달의 뒤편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본 적이 없어요, 사람은.
그쵸.
왜 그럴까요?
볼 수가 없죠.
이유가 왜요?
달은 가만히 있으니까요.
지구가 도는데 달은 한 곳만 보여주죠.
네.
그렇게 저희도 여러분들 한 곳만.
<laughs> 무슨 말이에요?
에?
무슨 말이에요? <laughs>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laughs> 아니, 이게 이상한가?
<laughs> 아, 항상 일관성 있는 모습만, 일관성 있는, 열심히 하는 모습만 보여드리겠다, 뭐 이런 말씀이시죠?
여러 명, 그치. 이게, 그런 모습만, 예, 그러니까, 예, 변하는 모습이 아닌, 정말 보여드렸던 그 모습과 일관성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겠다는 말을 전하고 싶었던 거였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항상, 네, 네. 아, 그렇게 깊은 뜻이에요.
예. 네.
네.
태양계가 <laughs> 어떻게 이루어져 있죠?
<laughs> 몰라. 왜 이래, 오늘. 왜 이래?
아, 얘가 지구과학을 좋아해요.
아, 그래요?
외계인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저 있다고 생각해요.
왜요?
이 지구에 저희만 살고 있다면 그건 너무 공간 낭비라고 생각을 했어요.
지구에는 저희만 살고 있죠.
아니, 그러니까 우주에 저희만 살고 있다면 그건 너무 낭비라고 생각했어요.
우주가 아니, 그죠, 우주. 어디서 들어본 영화 대사 아닌가요?
네. 네, 영화 컨택트.
<laughs> 예.
<laughs>
아, 근데 그거 너무나 재밌게 봐서 저는 그때 어렸을 때 그게 너무나 이뻐요.
너무 재밌게 봤잖아요. 네.
근데 저는 외계인이 없다 생각해요.
왜요?